로렌초 다 폰테입니다. 안단테 아다지오 알레그로.
예, 앉으세요, 앉으세요, 제발, 예, 앉으세요. 아유.
커피 라떼, 아포카토, 에스프레소, 마키아토.
하지마, 하지마, 그만, 쉬.
이놈 카사노바 같은 놈으로 이탈리아 전역에 이름이 알려진 인물이다. 이탈리아에서 강간, 매춘, 사기로 사회적 물의를 일으켰던 쓰레기네. 다폰테.
내 나라 이탈리아에선 해외 추방된 몸이지만 이곳 비엔나에서는 신분 세탁된 몸입니다.
됐고요.
피가로의 결혼.
맞습니다. 내가 작품 100편도 더 봤는데 이 작품이야말로 나의 최종 원픽입니다.
프랑스의 극작가 보마르셰의 희곡 피가로의 결혼은 세빌리아 이발사의 속편으로 단순한 코믹 로맨스에 신랄한 정치 풍자가 가미된 희곡이다. 대본을 손에 넣은 모차르트는 그야말로 5G급 속도로 작곡을 진행하고 여기에서 그 유명한 피가로의 결혼 서곡이 탄생한다. 1786년 비엔나 궁정극장에서 초연된 피가로의 결혼은 말 그대로 대박을 터뜨리고 프랑스의 왕 루이 16세의 항의에도 불구하고 피가로의 결혼은 비엔나에서 연일 매진을 기록하며 그의 최고의 화제작으로 선정된다. 피가로의 결혼이 흥행에 성공하자 흥행 보증수표로 쇄도하는 러브콜의 몸값이 수직 상승하는 모차르트와 다폰테.
또 바람둥이 얘기를 하자고?
또라니 브라더. 사랑은 인류의 시작이자 끝이야.
관객들은 전작과는 다른 스토리와 구성을 원할 텐데.
모차르트 네 입맛대로 해. 맛만 좋으면 대중들은 웨이팅도 감수할 거야.
그래? 그래, 좋아. 돈 조반니.
모차르트 다폰테 사단의 두 번째 작품은 돈 조반니로 결정된다. 스페인 전설 속의 희대의 바람둥이 돈 조반니.
돈은 귀족한테 붙여지는 호칭이고 조반니는 당연히 이름.
스페인 극작가 몰리나의 희곡을 원작으로 프라하 극장에서 초연된 돈 조반니는 피가로의 결혼에 이어 또다시 할렐루야다.